오는 2027년 충남과 충북, 세종, 대전에서는 세계 대학 선수들의 올림픽이라고 할 수 있는 하계 세계 대학 경기 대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충남의 수부도시 천안에서도 일부 경기가 열릴 예정인데요. 하지만 기존의 예정과는 달리 배구 단 한 종목만 열리게 된다는 게 알려지면서 과연 이것이 스포츠 도시 천안의 위상에 맞는 것인지에 대한 의구심이 들게 하고 있습니다. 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2027 하계 세계대학경기대회. 충청권 4개 시도가 공동으로 개최하는 국제 스포츠 행사입니다. 하지만 충남의 중심 도시인 천안은 배구 단일 종목만 개최하게 됐습니다. 애초 천안은 테니스와 축구까지 유치할 예정이었지만 국제대학스포츠연맹 사정과 시설 요건 미달로 종목에서 제외됐습니다. 또한 배구 경기장으로 계획됐던 상명대와 남서울대는 시설 보수비 부담을 이유로 참여를 포기하면서 실제 경기는 유관순 체육관과 단국대 체육관에서만 열리게 됐습니다.
FISU에서 경기장이 당초에 6개의 경기장과 6개의 훈련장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4개의 경기장과 4개의 훈련장만 있으면 된대요. 그 전에 상명대하고 남서울대학교에서 개보수 비용에 대해서 국비 30%, 지방비 35, 자부담이 35 잡혀 있는데 당초에 그런 대학교도 그런 사항을 알고 참여하겠다고 했는데 코로나 이후에 뭐 이제 뭐 학교 재정도 뭐 좀 안 좋아지고 뭐 그런 부분이 있었는지 자부담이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예. 시민들은 천안이 인구 70만의 체육도시임에도 단일 종목 유치에 그친 데 대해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천안에는 종합운동장도 있고 경기시설이 많은데 그런 큰 대회 중에서 한 종목밖에 치르지 못한다니까 시민 입장에서는 참 아쉽네요.
기초지자체인 천안시는 대회 준비 과정에서 주요 의사결정에서 배제되고 사후 통보를 받는 등 들러리에 그쳤다는 불만도 제기됩니다.
뭐 우리는 주체도 아니고 처음부터 도들이 이상하게 시작을 했어요. 시군들은 그냥 자기들이 저기 요구하면 뭐 따라올 걸로 생각한 거죠 뭐.
국제대학스포츠연맹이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대학 스포츠계의 올림픽으로 불릴 만큼 세계적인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안시의 역할과 존재감은 여전히 제한적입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